안강망배 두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고요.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띠 먹갈치 가격대가 저렴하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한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한띠 먹갈치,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입니다. 바라조기는요, 가장 맛있는 목포 참조기 중에 하나입니다. 목포 참조기, 안강망배 바라조기를 꼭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 160미 참조기입니다. 20cm 전후로 들어가는 160미 참조기, 구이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파조기, 140미 파조기는 21cm 전후로 들어갑니다. 좀 더 도톰한 거 원하신 분들은 140미 파조기를 선택하셔도 좋고요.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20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병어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20미 병어입니다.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는 20미 병어입니다.